귀때기 잡아야 되나? 어떻게 해야 되지? 일단 끌다?
일단 귀때기 한번 잡아보자.
저기 아래쪽 귀때기 잡아보는 건 어때?
다시 한번 이쪽으로 밀어보고 이제 올렸으니까 조금.
근데 왜 가로로 찍었지? 벌써 보고 됐다.
굴러간다. 굴러간다. 굴러가. 굴러간다.
3, 2, 1.
굴러가. 조금만 하면 되겠지?
잠시만. 그냥 눌러, 아빠.
아니야, 아직 좀 출구 쪽으로 더 가야지 눌려져.
나오겠다.
되겠지.
몇천 원 들렸냐?
4,000원째.
우와! 뽑을 수 있을까요? 우와, 뽑았습니다! 잘 잡아보세요. 역시 내가 잘 봤군. 와! 하나 더 뽑았네요. 자, 두 개 뽑았습니다. 몬차뱅뱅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